젬백스는 대전광역시 유성구에 위치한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체입니다. 젬백스는 2022년 6월 14일 오전 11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09% 상승한 13,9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5월 16일 대비 약 마이너스 4.12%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9월 9일 24,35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4월 12일 13,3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1월 18일 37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3월 21일 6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젬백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5.86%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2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5월 25일 가장 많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5월 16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6.65%에서 약 6.35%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9월 8일 약 7.16%, 최저 지분율은 2021년 11월 5일 약 5.2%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603억 원이며
2015년 750억 대비 약 마이너스 19.58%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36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27억 대비 약 마이너스 31.43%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6.01%입니다.
순이익은 약 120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94억 대비 약 226.97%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9.97%입니다.
젬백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46.06배이며 지난 2016년 마이너스 10.89배에 비해 약 522.79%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3.61배이며 지난 2016년 4.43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8.65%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7%, ROE는 7.83%입니다.
젬백스의 시가총액은 5,553억 8,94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04위, 코스닥 종목 기준 119위, 특수목적용기계 제조업 기준 17위입니다. 매출액은 603억 7,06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74위, 코스닥 종목 기준 838위, 특수목적용기계 제조업 기준 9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36억 2,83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89위, 코스닥 종목 기준 1,174위, 특수목적용기계 제조업 기준 108위입니다. 순이익은 120억 5,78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68위, 코스닥 종목 기준 393위, 특수목적용기계 제조업 기준 46위입니다. 지난 3년간 젬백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1월 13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